현대의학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왜 항상 나에게 꼭 맞는 건강법을 찾아 인터넷과 서점을 헤매고 있을까요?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오히려 길을 잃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 수천 년 전 엑스레이나 유전자 검사 같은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시절에 우리 조상들은 과연 어떻게 각자의 건강을 예측하고 관리하려 했을까요? 복잡한 현대의학이 등장하기 훨씬 이전의 시대, 그들은 외부가 아닌 내부를, 기계가 아닌 자연을 통해 나라는 존재의 고유한 특성을 읽어내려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도의 핵심에 우리가 사주라고 부르는 독특한 지혜체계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사주란 그저 새해의 운세를 점쳐보는 흥미로운 도구 정도로 여겨지곤 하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미래를 맞추는 점수를 넘어 인간과 자연의 깊은 조화를 꿰뚫어 보려 했던 동양 철학의 정수가 담긴 하나의 거대한 세계관이었습니다. 과연 사주가 말하는 나만의 건강지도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그 오래된 지도가 혼란스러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던져주는 통찰은 과연 무엇일까요? 사주 명리학의 탄생은 인간을 자연과 분리된 존재가 아닌 거대한 우주의 흐름 속에서 함께 숨쉬는 작은 축소판으로 바라보는 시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고대 동양의 한 현자가 조용히 밤하늘을 올려다보는 장면을 상상해 보시죠. 그는 총총히 박힌 별들의 움직임과 차고 기우는 달의 변화를 수십 년간 기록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기록 속에서 일정한 주기와 패턴을 발견해냈어요. 낮과 밤이 교차하고 계절이 순환하는 거대한 자연의 리듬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은 거죠. 바로 이것이 음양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느 맑은 날, 그는 강가에 앉아 흐르는 물을 바라봅니다. 물은 생명을 틔우고 나무를 자라게 합니다. 자라난 나무는 땔감이 되어 뜨거운 불을 일으키죠. 불이 모든 것을 태우고 나면 비옥한 흙, 즉 재가 남습니다. 그리고 그 흙 속에서는 단단한 쇠붙이와 바위가 생성되고 차가운 바위 표면에는 다시 이슬이 맺혀 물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목, 화, 토, 금, 수, 즉 오행의 상생관계를 발견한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는 이 모든 자연의 순환이 단지 세상 밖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몸과 마음 속에서도 똑같이 펼쳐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주팔자라는 복잡한 여덟 글자는 바로 이러한 철학적 사유의 결정체였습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 그 해와 달, 날과 시간의 고유한 기운을 천간과 지지라는 열두 글자와 열 글자의 조합으로 상징화한 것이죠. 이것은 마치 한 사람이 태어난 그 순간의 우주 기운을 사진처럼 찍어둔 스냅샷과도 같았습니다.
어떤 계절에 어떤 기운이 강할 때 태어났는지를 분석하면 그 사람의 기질과 성향, 그리고 더 나아가 어떤 신체적 강점과 약점을 가졌는지 그 경향성을 읽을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단순한 운명론을 넘어 자연의 변화와 인간의 생체 리듬을 연결하려는 장대한 시도였던 셈이죠. 사주의 핵심인 오행, 즉 나무와 불, 흙, 새, 물은 각각 우리 몸의 특정 장기와 감정, 그리고 신체 부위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전통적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 몸 안에 다섯 개의 중요한 에너지 센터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생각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봄의 기운을 상징하는 목, 목, 은 위로 뻗어나가는 성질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간과 담, 그리고 근육의 기능과 연결된다고 보았죠. 만약 사주에 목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한 사람이 있다면 마치 너무 빽빽하게 자란 숲처럼 에너지가 뭉쳐 분노나 스트레스를 쉽게 느끼고 근육이 잘 뭉치는 체질일 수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반대로 목 기운이 부족하면 결단력이 약해지고 쉽게 피로를 느끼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여름의 뜨거운 열기를 상징하는 화, 화, 는 우리 몸의 심장과 소장, 그리고 혈액순환과 관련이 깊습니다. 화 기운은 기쁨이라는 감정과도 연결되는데 이것이 적절하면 활기차고 열정적인 성향을 보이죠. 하지만 사주에 화가 너무 강하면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길처럼 심장이 쉽게 두근거리고 불안감이나 불면증에 시달릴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얼굴이 쉽게 붉어지거나 열이 위로 쏠리는 느낌을 자주 받는다면 화의 기운이 과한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한 겁니다. 모든 것을 포용하고 길러내는 대지의 기운, 토, 토, 는 우리의 소화기관인 비장, 위장과 연결됩니다. 토 기운은 생각과 신뢰라는 감정을 주관하는데요. 이 기운이 안정적인 사람은 성격이 원만하고 소화 기능도 튼튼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토 기운이 약하거나 불균형하면 소화불량이나 식욕부진을 겪기 쉽고 걱정이나 잡념이 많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해석했습니다. 마치 영양분이 부족한 땅처럼 몸과 마음이 에너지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본 것이죠. 가을의 서늘하고 단단한 기운인 금, 김, 은, 폐와 대장, 그리고 우리의 피부와 호흡기를 상징합니다. 금 기운은 슬픔이라는 감정과 관련이 있는데 이것이 잘 조절되면 의리가 있고 자기 절제력이 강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사주의 금 기운이 너무 강하면 성격이 지나치게 비판적이거나 차가워질 수 있고 반대로 약하면 호흡기가 약해지거나 우울감에 빠지기 쉽다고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에 고요하고 응축된 에너지를 상징하는 수, 수, 는 신장과 방광, 그리고 뼈와 생식 기능에 해당합니다.
수기운은 지혜를 상징하는 동시에 두려움이라는 감정과도 연결됩니다. 이 기운이 충분하면 지혜롭고 인내심이 강하지만 부족할 경우 쉽게 추위를 타고 허리가 약해지며 막연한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느끼기 쉽다고 해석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오행의 관점은 우리 몸과 마음의 상태를 자연의 언어로 번역해 이해하려는 독특한 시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주적 해석을 통해 우리 선조들은 건강을 어떻게 관리했을까요? 중요한 점은 이것이 특정 질병을 치료하는 현대의학적 처방과는 개념이 완전히 달랐다는 것입니다. 사주를 통한 건강관리의 핵심은 바로 조화와 균형이었습니다. 병이 생긴 후에 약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타고난 체질적 강점과 약점을 미리 파악하고 생활 속에서 그 불균형을 완화하는 데 초점을 맞춘 예방의학적 관점이었죠. 예를 들어 사주의 불의 기운, 즉 화, 화, 가 너무 강해 늘 몸에 열이 많고 성격이 급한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옛 위원이나 지혜로운 어른들은 그에게 인삼이나 꿀처럼 열을 더하는 음식을 피하라고 조언했을 겁니다. 대신 성질이 서늘한 오이나 수박 같은 제철 음식을 권하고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는 명상이나 서예 같은 활동을 추천했겠죠. 사는 곳 또한 뜨거운 남향집보다는 서늘한 북향집이 더 맞을 수 있다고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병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타고난 기운의 과함을 일상 속에서 덜어내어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었습니다. 반대로 물의 기운, 즉 수, 수, 가 부족하여 선천적으로 몸이 차고 기운이 약한 사람에게는 정반대의 조언을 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생강차를 마시게 하고 검은 콩이나 검은 깨처럼 수기운을 보충해준다고 믿었던 검은색 음식을 챙겨 먹으라고 권했죠. 또한 햇볕을 충분히 쬐면서 가벼운 운동으로 몸의 양기를 북돋우도록 독려했을 겁니다. 이처럼 사주 건강 비법의 실제는 생활습관, 음식, 환경, 심지어 인간관계까지 동원하여 내 사주팔자라는 설계도에 나타난 오행의 불균형을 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유전적 특성을 분석하여 개인에게 맞는 식단과 운동법을 제안하는 맞춤형 건강 개념과도 놀랍도록 닮아있는 시대를 앞서간 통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사주는 미신일까요? 아니면 의미 있는 지혜일까요? 현대 과학의 엄격한 잣대로 본다면 사주 명리학이 제시하는 건강 원리가 실험적으로 증명되기는 어렵습니다.
태어난 날짜와 시간이 특정 장기의 기능에 직접적인 인과관계로 연결된다는 과학적 근거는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주가 담고 있는 모든 통찰을 단순히 비과학적인 미신으로 치부해버리는 것은 너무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도서관 깊숙한 곳, 먼지 쌓인 고문헌들 옆에 놓인 최신 뇌과학 서적을 함께 펼쳐보는 장면을 떠올려보세요. 두 책은 완전히 다른 언어와 논리로 인간을 설명하지만 어쩌면 같은 현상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주는 과학이 아니라 수천 년에 걸쳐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기질을 관찰하고 분류하며 축적된 일종의 인간학 데이터베이스이자 통계학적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이런 성향을 보이고 이런 건강 문제에 취약하더라는 경험적 지식이 체계화된 것이죠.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겪는 스트레스, 번아웃, 만성피로 같은 문제들은 종종 몸과 마음의 연결고리가 끊어졌을 때 발생합니다. 우리는 너무 바쁘게 사느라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기 일쑤죠. 바로 이 지점에서 사주는 강력한 자기이해의 도구로서 현대적 가치를 발휘합니다. 내 사주를 통해 내가 선천적으로 화, 화의 기운이 강해 스트레스에 취약하다는 것을 인지하게 된다면 의식적으로 명상을 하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스스로를 다스리려 노력할 수 있습니다. 내가 토, 토, 기운이 약해 소화 기능이 예민하다는 것을 안다면 과식을 피하고 음식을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을 들일 수 있겠죠. 이것은 운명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깊이 이해하고 능동적으로 내 삶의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처럼 사주는 동양 철학적 사고방식이 현대인의 웰빙과 라이프스타일 코칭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가 됩니다. 결국 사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단순히 정해진 운명을 읽어내는 점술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나라는 존재의 고유한 특성과 기질, 그리고 그에 따른 건강관리의 방향성을 알려주는 오래된 자기이해의 지도였던 셈입니다. 우리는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획일적인 건강법을 따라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더 깊이 들여다보고 자연의 큰 흐름과 조화를 추구했던 선조들의 지혜를 통해 나만의 균형점을 찾아가는 여정의 중요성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내 몸과 마음에 새겨진 고유한 무늬를 이해하고 그것을 존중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건강한 삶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사주가 우리에게 건네는 가장 큰 메시지는 내 몸과 마음의 소리에 끊임없이 귀 기울이고 거대한 자연의 흐름 속에서 나만의 평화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지혜로운 삶의 방식 그 자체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이해하는 새로운 실마리를 발견하셨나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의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흥미로운 동양 철학이 우리 일상 곳곳에 어떤 흔적을 남겼는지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